자, 또 10탑이죠? 안녕하세요, 인천시민님.
전차 기동.
어떻게 할까? 이건 내가 중앙 가야 되는 건가? 아, 왜냐면 지금 속도가 빠른 친구가 없어요. 5급 패턴이 제일 빨라요, 이 판에서는. 지금 아군은. 적군은 이제 뭐 4202 레오파드 있으니까 중앙 분명히 먹으려 들겠고, 그러면 그나마 견제할 사람이 이제 우리 둘이라는 건데, 263 일단 봐주고 있으니까 이거는 거의 확실한 것 같고. 아, 근데 자주포 먹고 초반에 죽을 가능성이 되게 높기도 해요. 초반에 죽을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러니까 좀 필요 이상 안 가는 게 방법일 수도 있어요. 한 여기까지만 보고 나올 수도 있는데,
흠집도 안 났습니다.
애초에 언덕은 준다는 가정을 하고 간 거니까 뭐 이 정도로 감안하고 그냥 빼야 되겠네. 이거 제 생각인데 타카오님 그 라인 지키세요 지금. 우리 여기에서 지금 여기만 지키고 있으면 될 거야. 나중에 1번 라인이나 8, 9번 라인 좀 시비 붙을 때 그때 조금 조금씩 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근데 문제는 8, 9번 라인이다. 지금 M103 수치 저 라인이 만약 터지면 좀 위험할 수 있겠는데? 자, 이쯤 되면 이제 자주포가 여기 안 보겠죠? 지금 내가 이렇게 크게 돌아서 뒤를 잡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뚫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여기는 뚫리지만 않으면 돼요, 일단. 가장 확실한 건 요 라인이 4202. 뒤에 아군 지금 구축도 두 대나 있으니까 그 점에는 좀 확실한 안전선이 있거든요, 지금. 죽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 이거는 지금 이 상황은. 지금 둘 중에 하나가 죽게 되면 여기 뚫으러 올 가능성도 있고, 두 대가 안전해요. 지금 아군한테 그냥 전적으로 믿고 그냥 뭐 플레이를 기다리는 게 낫겠어요. 워낙 10tier가 많아요, 이 판은. 위에 4202 있기도 하고. 4202 쏜다. 들어가 볼까?
레오파드가 아직 한 대 있죠. 그리고
맞췄습니다.
잡으려고 하진 않아도 돼요. 4202가 도와주러 올 가능성이 크니까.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걔도 끌었다. 근데 이건 잡겠다.
움직일 수 없습니다. 맞췄습니다.
자주 낯쏘네. 다행이다. 빗나가서. 뭐야, 빗나갔어? 방금 설마?
궤도가 움직입니다. 좋았어.
자, 레오 좀 걸리니까 레오가 왔죠? 도와주러. 됐어요, 됐어요. 우리 안 죽기만 하면 돼. 빼요, 빼요, 빼, 빼, 빼요. 타카오니 빼. 빼. 이제 교전하지 마. 가만히 있어도 이길 수 있어. 지금 263이 지금 잡으러 왔잖아, 지금. 가만히 있어도 돼.
제대로 한방 먹였습니다.
잡았어요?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어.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잡은 거니까 우리는 그냥 지금 수비만 하면 돼요.
이상.
지금 아직 뒤에 카논앤 판저 있으니까 263은 포기해도 되고요. 263 살리려고 하진 않아도 돼요. 지금 이거 유리한 거니까. 이거 내가 이제 7, 8번 라인을 가도 되겠다. 타카오님 거기만 계속 봐주시고 있어요. 내가 이제 7, 8번 라인 갈게. 거기 이제 사람 없을 것 같거든? 5급 패트는 263이 이제 레오파드한테 뒤잡히기만 했을 때 그때 봐주세요. 그럼 충분할 것 같아요. 죽었네. 뒤만 봐요. 뒤만 봐. 자, 넘어갔죠? 저 카로넨 판저가 봐줄 거예요. 저 레오파드는. 자, 저 레오를 오케이. 레오 잡아줬네. 아니야. 그니까 왜냐면 263을 살리려는 행동을 자칫하면 둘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고르라면 그냥 한 명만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군이 확실히 지금 유리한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만 면하면 되거든.
표적 처리 확인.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은 점령당하는 거예요. 자주포 다 잃고. 그것만 막으면 되거든요. 고생. 자, 어이씨, 내가 제일 재미를 봤네? <laughs> 뜻하지도 않게.